다른 분들 의견 있으면 말씀하시고요. 좀 더 보완할 게 있으면 해주시고.
네, 제가 말씀드릴까요?
네.
음, 피지컬 에이아이하고 잠재 성장률 향상에 관해서 뭐 말씀드릴 텐데요. 제가 당에 있을 때 민주당의 에이아이 강국위원회 부위원장이었습니다.
그러게요. 그 통일부 장관께서.
위원장이 누군지 혹시 모르시죠? 이재명 대표가 위원장입니다. <laughs> 아, 그래서 어, 그 사실은 어, 지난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을 놓쳤습니다. 그게 역사적인 전환 모멘트입니다. 챗지피티가 출시된 날인데요. 전 세계 지도자들이 깜짝 놀라서 행동에 나섰습니다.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삼 년 내내 잠잤습니다. 이십삼 년, 이십사 년, 이십오 년 예산에 지피유 구입, 지피유 구입 예산 천 원도 안 들어갔습니다. 또 피지컬 에이아이 뭐 개념도 없었습니다.